이 요즘 여름이 되어서 그걸 먹기 위해서 팥빙수 만드는 <laughs> 옛날에 만드는 그걸 기계를 내가 찍었어요, 사진을. 예, 그러고 거기는 옛날 고가구 내지는 풍물 시장에서 제가 음악을 좋아해가지고 턴테이블 있나 싶어서 갔어요. 턴테이블. 옛날 LP판이 한 100장, 한 500장 정도 있어가지고 그걸 들으려고 갔는데 그건 없고 고가구 뭐 이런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전통시장에 옛날에 청학동 있던 게 전부 다 신설동 거기로 다 모여있더라. 풍물시장으로. 온갖 잡동사니 다 있더라고요. 뭐 옛날에 쓰던 뭐 전화기, 또 뭐라 하나 풍금, 아카디온, 뭐 하여튼 없는 게 만물상이에요. 예, 그래서 그거 보고 왔습니다. 그래서 사진을 좀 찍어 왔는데 별로 제가 그 상가하기 때문에 물어볼 수도 없어요.